영상이에요.
뭐야?
저희 하이디라오 왔어요.
면접으로 자동여행 패시브.
지금 시간 <laughs> 아, 배경 뭐야? 지금 귀엽지? 잘, 바, 잘, 잘 바꿨네. 완전 잘생겼지? 개땡얼로 카드.
소연이 폰 못 찾은 거 아니야? 찾았어. 대답했어.
하나, 둘, 셋, 짠!
빨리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만큼 오늘 즐겁게 시간을 같이 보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운전하는 여자.
차를 가지고 왔어요.
<laughs> 멋진 여자.
멀리 갈 때마다 차를 끌고 오는 여자. 이것도 나가는 거야? 뉴키즈 브이로그?
아, <laughs> 아 몰라.
뉴키즈 세미파이널 브이로그, 파이널 브이로그.
어. 아니 일단 치킨 찍었으니까 올리긴 해야겠는데. <laughs>
우진이가 보면 제안.
그니까 아니 지금 올린 것도 봤는지 모르겠어. 저번엔 안 봤다 했거든?
근데 보지 않았을까?
아니 그 사이에 봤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 <laughs>
내 누나의 사생활.
미안하다.
<laughs> 예찬아, 난 진짜 미안해.
<laughs>
<laughs> 난 진짜 미안해.
솔직하게 말해줘. 너도 사실 날 기다렸다고. 천천히 점점 날 falling. Only you, only you, only you, only you. 항상 내 곁에 지켜줄 텐데.
물어보고 싶어 너에게 난 어떤 의미로 기억되고 있는지. 죽어서도 절대 잊지 못할 장면으로 남겨질까.
뉴키즈 세븐에 두 번 이상 선정되어 다양한 컨셉의 배너 드레스 코드로 팬들에게 많은 어필을 하기도 했었죠. 장규.
파이널 데뷔 평가로 가는 탑승 티켓을 얻은 두 번째 뉴키즈는 장규현 뉴키즈입니다. 자, 장규현 뉴키즈 이사회 상품존으로 이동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장규현입니다. 사실 오늘 그 이 무대 자리에 서기까지 지난 팔 개월간의 플랜을 겪으면서 저에게 힘든 순간이 정말 많았거든요. 네, 그럴 때마다 아직 연습 기간이 부족하지만 더 앞을 향해서 열심히 나아가면 좋은 결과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매 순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저의 노력을 알아봐 주시고 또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파이널 무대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새벽 식사. 어.
저희 짜장면 먹으러 왔어요.
예.
너무 힘드네.
했다.
맨날 뉴키즈 올 때마다 이 구도 생기는 것 같아요. <laughs> 졸려요, 졸려.
우리들이 이러고 있는 거?
아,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어떡해요.
인정. 피씨방에서 꿀잠을 자고.
솔직히 존나 잘 잤어.
진짜 잘 잤어. 진짜 더 자고 싶었어, 진짜. 그쵸.
너무 힘들어요. 팬싸 끝나고 다음날 다른 남자 보러 가는 길.
팬싸 끝나고 <laughs> 삼이 딱 걸렸대요. <laughs>
오늘 딱 걸렸습니다, 예찬님한테.
다른 남자 있는 거 딱 걸렸대요.
예찬 so sorry.
<laughs>
<laughs> 예찬씨 죄송해요.
난 아직 안 걸렸어. <laughs> 난 아직 안 걸렸어.
아니야, 근데 언니도 이제 곧 걸려.
왜?
경주 브이로그 보면, <laughs> 경주 브이로그 보면 이제 다 걸리는 거야.
<laughs> 보지마.
나, 나 혼자 안 죽어.
<laughs>
다 같이 죽자.
보지마.
들썩. 들썩하는 중. 뉴키즈 너 진짜 못됐다. <laughs> 밥도 못 먹게 하고. 진짜로. 못됐어, 못됐어. 아니, 그래가지고.
안녕.
야,
<laughs> 안녕.
지용아 데뷔하자. 희연아 데뷔하자.
일곱 번째 플랜 파이널 데뷔 평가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몬스타엑스 크래비티에 이어 스타쉽 보이그룹으로 최종 활동하게 될 그룹 명은
뭘까요? 뭘까요? 뭘까요?
공개 안 해? 아이디 아이디? 어? 뭐야?
이들은 아직 불완전한 존재이지만 팬들에게 진정한 지면 무엇이든 노력으로 팬을 위한 많은 그룹이 되겠다는 포부를 품고 있습니다.
어? 뭐라고? 뭐라는 거야? 아이디드? 아이디드? 아이디드?
최종 유키 세븐의 데뷔 그룹명 아이디! 아이딧의 최종 멤버가 될지.
아이디? 아이디래 아이디.
눈앞을 가리는 저 아득함 귓가를 울리는 warning sign 감춘 떨림 다 알듯이 작은 손길 나를 감싸지. 내가 원래 나 이제 모든 gravity. We're taking off, taking off. 꿈을 터뜨리는 순간 we're taking off, taking off. 함께 만들어갈 우리 story. 바결이 on skin 완벽한 느낌. Can't deny it's crazy. We're taking off, we're taking off. 꿈을 끄는 순간 나의 꿈을 끄는 순간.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뉴키즈로 인사드릴 땐 마지막. 자, 팬분들한테 감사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뉴키즈 인사! 자, 우리 저 위에 팔찌 제거식이 있겠습니다. 뉴키즈 차단합니다.